안녕하십니까, 권형필 변호사입니다. 건설산업기본법과 관련해서 오늘은, 오늘은 면허를 취득할 때 기존의 하자가 승계되는 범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건설업종은 좀 여러 가지가 있고, 특히 크게 세 가지, 뭐, 뭐 일반, 일반 건설업, 특수건설업, 전문건설업 그렇게 있는데, 어, 이 와중에 어, 기존에, 기존에 그 하자가 새롭게 면허를 취득할 때 승계가 되느냐, 이게 관건인데, 동일한 업종, 동일한 어떤 항목이면 승계가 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승계가 되지 않는다라는 것이 어, 이 사건의 핵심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한번 보겠습니다. 건설업법의 관련 규정을 보면은 건설업은 일반 건설업, 특수건설업, 전문건설업 그렇게 있고, 일반 건설업은 토목공사업, 건축공사업 및 토목건축공사업, 음, 공사업 등의 업종으로 구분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. 그리고 건설업을 영위하는, 하고자 하는 자는 업종별로 건설부 장관의 면허를 받아야 한다. 이게 약간 좀 오래된 판례이기 때문에 면허라고 표현하고 하는데 이제 등록이겠죠. 어, 한다라는 것입니다. 여기 한번 봅시다. 토목공사업 면허 등록이죠. 또는 건축공사업 면허를 가지고 있던 건설업자가 이에 기초하여 새로운 토목건축공사업 면허를 받는 경우 그 토목건축공사업 면허는 토목공사업 면허나 건축공사업 면허와 사이에 동일성이 유지되지 않은 별개의 면허이다. 어, 별개의 어, 상황이다. 그렇기 때문에, 그렇기 때문에 건축공사업 면허를 받아 일반 건설업으로 영위하고 있다가 면허 갱신기간의 도과로 그 면허가 실효된 후 새롭게 토목건축공사업 면허를 받은 원고에 대하여 종전 건축공사업 면허 당시 면허 대여 행위로 어, 취소를 받은 어, 어, 건설업법 위반 이유로 새로 받은 토목건축공사업 면허를 취소한 피고의 이 사건 처분은 위법하다라고 판단하였다는 것이 정당하다. 즉 동일한 업종이 아니라고 한다면 아니라고 한다면 기존의 어, 하자가 어, 새로운 등록 절차에 어, 어, 승계되지는 않는다라는 것이 이 사건의 핵심이라고 보여집니다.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